다니엘서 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열두 달이 지난 뒤에 어느 날 왕이 바빌론 왕궁 옥상에서 거닐면서 혼자 중얼거렸다. 내가 세운 이 도성, 이 거대한 바빌론을 보아라. 나의 권세와 능력과 나의 영화와 위엄이 그대로 나타나 있지 않느냐. 이 말이 왕의 입에서 채 떨어지기도 전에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말소리가 들렸다. 느부갓네살 왕아, 너에게 선언한다. 왕권이 너에게서 떠났다. 너는 사람 사는 세상에서 쫓겨나서 들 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뜯어 먹을 것이다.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낸 다음에야 너는 가장 높으신 분이 인간의 나라를 다스리신다는 것과 그의 뜻에 맞는 사람에게 나라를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다니엘서 사 장 참된 통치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은 거대한 신상 꿈에 이어 또 하나의 기이한 꿈을 꾸게 됩니다. 느부갓네살이 꾼 꿈은 이랬습니다. 땅 한가운데 아주 높고 큰 나무가 한 그루 있었습니다. 그 나무는 점점 자라 튼튼해졌고 높이가 하늘에 닿을 정도였습니다. 이파리가 무성했고 열매는 온 세상을 먹이고도 남을 정도로 풍성했습니다. 들짐승들이 그 나무 그늘 아래서 쉬었고 새들은 그 가지에 깃들었으며 모든 생물이 그 나무에서 먹을 것을 얻어먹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거룩한 감시자가 내려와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 나무를 베고 가지를 꺾고 잎사귀를 떨어내고 열매를 해쳐라. 나무 밑에 있는 짐승들을 쫓아버리고 가지에 깃든 새들을 쫓아내라. 다만 그루터기만 남겨놓아라. 쇠줄과 노줄로 동이고 들풀 속에 버려두라. 들짐승과 함께 어울리게 하여라. 그는 짐승의 마음을 가지고 살 것이고 칠 년이 지나야 정신을 차리게 될 것이다. 느부갓네살은 꿈을 깬 이후 기분이 좋지 않은 것을 넘어 두려움과 번민까지 생겼습니다. 사람들을 불러다가 해몽을 시켰으나 아무도 해몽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다니엘이 불려왔습니다. 다니엘은 그 꿈을 풀어주었습니다.
그 나무는 임금님입니다. 임금님은 그 나무처럼 강대해지셨습니다. 그리고 그 강대함은 하늘에까지 닿았고 임금님의 통치는 땅끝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감시자의 말처럼 임금님은 사람에게서 쫓겨나 들짐승과 함께 살고 소처럼 풀을 뜯고 칠 년이 지난 후에야 정신이 들 것입니다. 다니엘은 꿈의 뜻을 풀어준 이후에 왕이 그 꿈을 통해 깨달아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꿈에 예고된 재앙을 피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조언해 주었습니다. 임금님은 하나님이 인간을 다스리신다는 것과 누구든지 그의 뜻에 맞는 사람에게 나라를 맡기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공의를 행하여 임금님의 죄를 속하시고 가난한 백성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죄를 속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임금님의 영화가 지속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느부갓네살은 다니엘의 조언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난 어느 날 느부갓네살은 궁전 옥상에 올라가 자신이 만든 바벨론 도성을 내려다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세운 이 도성, 이 거대한 바벨론을 보라. 나의 권세와 능력과 나의 영화와 위엄이 그대로 나타나 있지 않느냐. 느부갓네살의 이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아, 왕권이 너에게서 떠났다. 너는 사람 사는 세상에서 쫓겨나서 들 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뜯어 먹을 것이고 칠 년이 지난 다음에야 너는 하나님이 인간 나라를 다스리신다는 것과 그의 뜻에 맞는 사람에게 나라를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 모든 말씀이 느부갓네살에게 그대로 일어났습니다. 심판의 시간 칠 년이 지난 후 느부갓네살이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영원하고 그의 나라는 대대로 이어진다. 그는 땅의 모든 거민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와 이 땅의 모든 거민에게 뜻대로 하신다. 아무도 그가 하는 일을 막지 못하며 왜 그렇게 하셨냐 묻지 못한다. 과연 그가 하시는 일은 모두 참되며 그의 모든 길은 공의로우니 그는 교만한 이를 낮추신다.
그런데 이 고백은 느부갓네살 왕의 고백이 아니라 유대 사람들의 고백이었습니다. 바벨론과 페르시아와 헬라에 의해 연이어 식민 지배를 받은 유대 사람들의 고백이었습니다. 다니엘의 실제 역사적 배경은 바벨론 포로기가 아니라 헬라 시대 셀레우코스 왕조의 식민 지배기였습니다. 직접 셀레우코스의 잘못을 언급할 수 없었기에 바벨론을 끌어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는 예언이라기보다는 묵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권세가 하늘에 닿을 듯하고 세계의 모든 나라를 지배하던 제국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다. 황제들이 세상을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황제들아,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자비를 베풀며 통치하라. 이것이 다니엘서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셀레우코스 왕조의 안티오코스 사 세, 에피파네스라는 별칭이 있던 왕은 중동 지역 및 팔레스타인 지역을 다스렸으며 자기가 다스리던 모든 나라에게 헬라 문화를 받아들일 것을 강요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안에 제우스를 위한 제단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 아이들에게 할례를 금지시켰고 법을 어길 시 사형시켰습니다. 말도 안 되는 폭정 밑에서 신음하던 유대인들은 거룩한 감시자가 나타나 세상의 폭군을 꾸짖어주고 진정한 통치자이신 하나님께서 새로운 바른 통치자를 세워주시길 빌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윤흥길의 완장이란 소설이 있습니다. 시골에서 동네 건달로 지내던 종술은 마을 저수지의 감시원이 됩니다. 그날부터 종술은 감시원이라는 완장을 늘 차고 다니며 감시원 역할을 과도할 정도로 충실히 하였습니다. 도시에서 낚시질 하러 온 남녀에게 기합을 주기도 하고 밤에 몰래 저수지에서 고기를 잡던 친구를 폭행하기도 합니다. 완장의 힘을 과신하던 종술은 자신을 저수지 관리인으로 고용한 사장도 무시하게 됩니다. 사장이 친구들과 저수지에 낚시를 하러 왔는데 감시원이라는 완장을 내세우며 종술은 그 일행에게 행패를 부린 것입니다. 그러다가 종술은 관리인의 자리에서 쫓겨납니다. 그랬음에도 종술은 계속 완장을 차고 저수지를 지켰습니다. 어느새 종술은 그 저수지를 자기의 저수지로 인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종술의 행패는 계속되었는데 경찰들까지 폭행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도망자 신세가 된 어느 날 밤 종술은 읍내 술집에서 일하는 부월이의 충고를 받아들여 완장을 저수지에 버리고 잠적해버리면서 소설은 끝이 납니다. 다니엘서 사 장의 느부갓네살도 자기의 잘못을 깨달았고 저수지 감시원 종술도 나중에는 잘못을 깨달았지만 끝까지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는 불의한 권세자들도 많습니다. 권력의 속성이 그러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과 자신을 동일시하고 그것이 영원할 것이라 착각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거듭 말합니다. 세상의 절대적 권력자와 영원한 통치자는 따로 계시다. 권력을 행사하는 자리에 있는 이는 모두 참된 통치자의 뜻에 따라 자신에게 잠시 맡겨진 역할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이 땅의 모든 권세자들이 자신을 절대화하거나 자신의 자리가 영원할 것이라 생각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진정한 통치자 되시는 주님께 순종하고 주님의 뜻에 따라 교만을 버리고 정의와 공의와 자비를 행할 수 있게 지도해 주십시오. 아멘.